됐다, 이제. 이제 됐어. 되긴 뭐가 돼. 반대 방향으로 해볼까? 이것도 부셔도 됐다.
앙팡팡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선생님 정신 나갈 것 같아요.
참으세요. 피오라의 고수가 되는 길은 뭘, 뭐로 배울래?
데프트님
어, 어. 해봐요. 해봐, 한번. 한번 해봐. 아니, 한 번씩 해, 한 번씩 해서, 아니, 어? 아, 안 보여. 어차피 얼굴 안 나와. 빨리 해. 아, 빨리 해, 좀. 뭘, 공속이 이상한 건 뭐야. 공속이 이상할 때 해야지.
이렇게 이게 오른이다. 오른 오른 여기 Q 딱 올라오고 다시 안 가냐.
어, 너무 못해, 너무 못해. 세 번 연속 실 성공하면 내가 인정할게. 너해, 이제. 너 차례. 세 번 성공해. 내가 너 한 번에 성공하면 표야 미련 없이 버릴게.
베림뽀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방구석 챌린저가 이걸.
지금 민석이 가고 있어. <laughs> 왜 디전멜이야? 디전멜이면 평타가 안 나가? 내가 봤을 때 나랑 민석이가 너무 완벽하게 하려 해서 잘 안 되는 거야. 형은 좀 허술하지만 딱 되는 거지.
이게 실전에서 쓸 수 있는 거지.
그건 맞는데
나는 시뮬레이션까지 했다니까. 오른이 딱 Q 됐는데
<laughs> 왜 안 돼? 왜 첫 타가 안 되냐?
얘는 평타를 못 때리는데 그냥?
왜 안 돼, 나는? 평타가 안 쳐지는데, 지금.
첫 평타 보고 이를 써야지.
대림뽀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응, 됐다.
근본 서포.
아니 이게 짧게 끊는 거로 욕심 부리면 안 돼.
음, 뭔 느낌인지 알겠다. 이십사 번 바로 한다.
응, 도전. 오케이, 실패. 우리 형이 제일 잘하는데?
마누저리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니 방장님 방장님 빼고 다 되는데요.
이거 지금 제가 하는 거 아니에요. 민성이가 하는 거잖아요. 캠이 어떻게 돼 있지?
대림뽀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프로 서포던들 실패 반구석 챌린저 성공 등.
이번에 실패하면 피오라 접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연습 세 번만 하고 할게. 왜 이가 갑자기, 아, 아, 얘가 플래시 바꿔놨구나. 아, 뭔가, 뭔가 이상했어, 어쩐지. 와, 나 진짜, 나 이 정도로 못하나 했네. 피오라를. <laughs> 플래시가 안 나가, 갑자기.
앙팡팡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이거 사람
접는다에 한 표.
어?
연습하는 사람들 없어.
음,
수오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잠깐만, 일단 연습 좀 하고.
피오라 그는 좋은 챔피언이었습니다.
가보자.
프리얼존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일규 밑에 혁규.
아니, 이게 쿨 타임 감소가 켜져 있어서 잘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방금 성공한 건데 Q를 잘못 썼다. 오케이, 다시.
근데 이게
못진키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약간 내가 김일규가 됐다, 이렇게 딱.
이게 바로 김일규식 피오라.
김일규식 피오라. 김일규다. 나는 김일규다.
연습만 쓸게요.
나는 김일규다. 나는 김일규다. 나는 김일규다.
이게 나도 계속
아, 다시 류민석으로 돌아갔어. 나는 김일규다. 나는 김일규다. 나는 김일규다.
아니 지금
아니머지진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다시 류민석 됐어. 나는 김일규다.
일규형님 혁규 몸에서 나와.
나는 김일규다. 간다, 이제. 이게 왜 안 되지, 또 다시?
앙팡팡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내 다음 류민석.
오케이. 이제 다시. 여기, 여기 적 챔피언이 있어, 이제. W를 딱 맞추고, 스턴 걸고, 다시. 이게 상황이 몰입이 안 되네. 이렇게, 이렇게 이제, 슬슬 걸어가다가, 어, 뭐야. 뭐긴 뭐야, 씨. 어?
베인 해봐, 베인. 베인이 진짜. 광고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저랑 일 대일 좀 누가 해주세요. 어?